어우, 스킨이 멋있습니다. 자, 저희 길드원 여러분들이 음성인식으로 얘기한다고 하니까 타 제가 채팅을 치지 않는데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여기 그냥 그 마이크 모양 있잖아요. 이거 클릭해서 얘기합니다. 스킨이 멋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채팅을 치면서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보셨죠? 기존에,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어플은 음성 인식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촬영을 할 때는 채팅을 쳤고, 아, 지금 사용하는 어플은 이제 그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현질 안 하셔도 구입 가능하시지 않으십니까? 예, 현실, 현질인데.